오공육공 세대 은퇴 후에도 월급 삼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다면? 요즘 중장년층이 가장 많이 도전하는 대세 자격증 탑삼. 첫 번째, 타워크레인 운전기능사 평균 월급 삼백육십구만 원. 대졸 신입보다 훨씬 높아요. 이 위 천공기 운전기능사 삼백이십육만 원. 삼 위 불도저 운전기능사 이백구십오만 원. 기중기철근기능사 이백팔십사만 원 순으로 높습니다. 하지만 빠르게 재취업하고 싶다면 공조냉동기계기능사가 답. 육 개월 내 취업 성공률 오십사 점 삼 퍼센트로 일 위. 이어 에너지관리기능사 오십삼 점 팔 퍼센트, 산림기능사 오십이 점 육 퍼센트, 승강기기능사 오십일 점 구 퍼센트 순으로 취업이 잘 됩니다. 임금 취업률 안정성까지 고려했을 때 가장 균형 잡힌 유망 자격증은 에너지관리기능사 취업률 이 위, 고용 안정성 이 위, 월급 수준도 상위권. 인생 두모작, 이제는 기술 자격증이 답입니다. 오공육공 세대의 새로운 도전 지금 시작하세요.